Forgiveness, 용서. Matthew Wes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덟 번째 CCM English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Forgiveness라는 제목의 Matthew West가 부른 가사를 볼 텐데요, 용서 혹은 관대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오늘은 서현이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표현을 볼게요. show me how to love the unlovable. 싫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법을 나에게 보여주세요. how to가 뭐뭐하는 법이라는 중요한 표현인 거 아시죠? 대신 the way how라고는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how to love. how 다음에 to 부정사를 쓴 거죠. 그리고 앞에는 어, 보통 이렇게 수여동사가 쓰여서 사형식 문장이 나오면 how to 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죠. 나에게 뭐뭐 하는 법을 보여주세요. 나에게 뭐뭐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밑에 또 다른 예문을 보면 please teach me how to cook. 어떻게 요리하는 건지 그 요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뭔가를 부탁을 할 때는 please 라는 말을 붙여서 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표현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시고 오늘의 가사를 들어보겠습니다. Show me how to love the unlovable. It's the hardest thing to give away. 나눠주기 가장 힘든 것. And the last thing on your mind today. 오늘 당신 마음에 가장 하기 싫은 것. It always goes to those who don't deserve. 그것은 항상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 갑니다. It's the opposite of how you feel. 그것은 당신이 느끼는 것의 반대입니다. When the pain they c a u s e d is just real. 그들이 야기한 고통이 너무 실제적일 때. It takes everything you have to say the word forgiveness. 당신이 그 말을 해야만 하는 것은 모든 것을 필요로 합니다. 용서. it flies in the face of all your pride 그것은 당신의 모든 자존심의 얼굴에 날아듭니다. it moves away the mad inside 그것은 화가 난 마음속으로 이동 합니다. it always angers on worst enemy 그것은 항상 분노 자신을 가장 괴롭 히게 됩니다. even when the jury and the judge 심지어 배심원과 판사가 so you got a right to hold the grudge. 당신은 원한을 품을 권리가 있다고 말해도, 그것은 당신의 귀에 놓아줘라고 말하는 속삭임입니다. 용서 Show me how to love the unlovable. 싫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법을 나에게 보여주세요. Show me how to reach the unreachable. 도달할 수 없는 것에 도달하는 법을 보여주세요. Help me now to do the impossible. Forgiveness. 이제 불가능한 것을 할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용서. It'll clear the bitterness away. 그것은 슬픔을 치워버릴 겁니다. It can't even set a prisoner free. 그것은 심지어 죄수를 자유롭게 할수 있습니다. 그 힘이 할수 있는 것에는 끝이 없습니다. So let it go and be 그러므로 그것을 지나가게 하고 놀라세요. 은혜의 눈을 통해 당신이 볼수 있는 것으로 인해. The 그것이 정말 석방해 주는 죄수는 당신입니다.